안녕하세요, JunB입니다. 이번 맵은 펄입니다. 바이퍼 솔로 연막으로 힘든 맵이지만 외워놨던 라인업 살려서 가볼게요. 피스톨 라운드입니다. 엔트리가 피닉스 레이나여서 이렇게 잘려버리면 사이트 진입이 매우 힘듭니다. Oh my.
아, 아, 아.
이럴 때는 무지성
가야 돼, 가야 돼.
가,
들어가기 가자이.
아, 가, 가면 돼, 가면 돼.
여러분 가.
카투.
뭐 뒤 조심. 뒤 아니면은 이쪽에 있을 듯.
무난하게 피스톨 이겨줍니다.
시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uy 라운드 흐름 타서 이겨주시고 A 막혀서 돌리는 중입니다.
나오는 것만 잡. 맞아 이거.
B 가자고 했는데 아트 가서 사고나는 사랑스런 아군들.
너 차 먹고 그냥 가자, 빼자, 빼자. 왜 다 저기로 갔대?
아군들 똥 닦으러 출발할게요. 카투.
개코 칠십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 뒤, 뒤.
클러치 각 나왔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디디였어?
설치까지 해주고 메인으로 빠집니다.
독장막 해제.
각독으로 타이밍 늦춰줄게요.
독성구체 작동.
아, 왜 나오는데 살려줘. 아, 내 클립각.
그래.
어디 숨었어?
여기 그냥 막을까?
구체로 트마 가려주고 조용히 봐줍니다.
A 메인 밀었어요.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이게 걸리네. 제 위치 예상하기 힘들 거예요. 의회 들어가시고
에스비.
뭐, 피.
씨티까지 밀어줄게요. 체임버 발소리 들렸죠?
티티야.
오케이, 오케이.
시발.
백이십.
아군이 처리해주네요.
나이스.
비 올 듯, 비 올 듯.
비수비 중입니다. 메인에서 사고가 났네요. 바로 백업 가줍니다.
디디가 많이 신경 쓰이지만 메인부터 막아줄게요.
독방출 중단.
우클릭 nerf된 거 맞나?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둘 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클릭으로 까불다 죽었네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힐하고 힐하고. 있어 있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로 온 것도 있어.
아이고,
뭐야, 아이고.
에코라운드입니다. 맵 보며 독이빨 뿌리고 타이밍 peeking.
한번 mid 조심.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밴달야미.
아,
밴달을 왜 사?
아우도 아프네.
있는데?
A다 B야.
우리 레이나 형 못 참겠대.
절야광 달성.
Nice.
아군이 잡아주며 절약왕. 디디 수비하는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비메인도 이겼네요.
Nice B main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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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절약왕 이후 흐름 타는 준비팀.
망했는데?
독방출 중단.
체임버 mid 나오겠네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야.
놈들을 쓰러뜨려.
아니, 오퍼에 죽는다고.
야, 이거는
없구만.
없구만. 이러네. 크크크크.
스파이크가
컬했어.
B에 있구만요. 미친듯이 달려가서 잡아줄게요.
같이 가, 같이 가.
세이지 벽에 정신을 못 차리는 체임버.
못 졸,
우리 세이지 인성까지 완벽하네요. 무난하게 승리.
수비팀 승리. 우린 계속 전.
누가 초대가 왔는데? 방금 전 세이지네요.
아, 아니요. 안녕하세요.
아, 같이 해도 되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저희 집에 가서 유튜브도 구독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돌릴까요?
네. 네.